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6장입니다. 11월 6일 잠언 6장을 읽는 날인데 6장은 35절까지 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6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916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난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잠언서 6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잠언서 5장에서는 지혜를 가진 자로서 마땅한 삶에 대한 교훈은 첫 번째 실제적인 교훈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음행을 멀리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지혜 있는 자로서 마땅히 여러 가지 유혹들이 있을 텐데 그 음행과 또 유혹에 대해서 잘 처신해야 될 것을 권면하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6장에서도 크게 네 가지 실천적인 면들을 강조하고 있는데 내용도 자세히 살펴보면서 교훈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절부터 5절까지는 지혜 있는 자의 삶으로서 보증에 대해서 함부로 서지 말고 잘못된 보증을 섰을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빨리 가서 그 보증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끊으라라는 이런 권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1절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하면서 함부로 보증을 서고 함부로 그렇게 담보하는 그런 경우에 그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 너는 그 담보에 묶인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 아들아 라고 하면서 아들, 아직 사회 초년생으로서 아직 경험이 많지 않은 가운데 있어서 보증을 함부로 서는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증을 함부로 서서 그렇게 되면 말과 그 행동을 인하여 그 보증에 완전히 묶이게 되었고, 그렇게 함부로 보증 서고 담보 서는 것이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잘못했다고 하면 그것을 빨리 그것을 철회하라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3절부터 5절까지 계속해서 보시면 내 아들아, 네가 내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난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하면서 잘못된 아직 경험이 많지 않은 가운데서 함부로 보증서서 담보를 물어서 그 사람에게 완전히 얽혀서 가진 것도 다 잃지 말고 스스로 가서 겸손히 그 잘못된 보증, 담보 이것에 벗어나야 된다. 이런 실천적인 교훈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모든 담보, 모든 보증을 서지 마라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물론 어느 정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보증을 서는 그 사람에게 있어서 불쌍한 마음들 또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내 것을 그냥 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것을 희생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보증과 담보를 설 수 있습니다. 모든 보증, 모든 담보 이것을 하면 안 된다. 이웃사랑 하면 안 되고 경제적인 도움 주면 안 된다. 이런 것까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초년생, 아니 아무런 경험이 없는 상황 속에서 남의 이야기만 듣고 홀깃하여서 보증서고 함부로 담보 서는 것, 그것에 대한 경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그렇게 보증과 담보를 썼을 경우에는 자연적으로 그 사람의 말만 그냥 듣고 행한 것이기 때문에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빼앗기는 줄 알라. 그 잘못된 보증과 담보를 정말 새가 그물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그물 치는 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꼭 그것을 철회하고 겸손하게 그것을 구해서 그 잘못된 보증을 깰 수 있도록 권면하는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6절부터 11절까지는 주어진 삶에 있어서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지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는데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6절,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느니라 라고 하면서 게으른 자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미를 봐라. 개미는 여름 동안 계속적으로 일하고 통치자도 없고 또 감독자도 없는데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쉬지 않고 그렇게 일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그 게으른 자, 주어진 삶에 있어서 어떤 해야 될 일이 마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으른 채 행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9절 이하 보시면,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라고 하면서 인간의 본성상 조금 씻고 싶고 조금 느긋하게 하고 싶고 좀 더 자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몸이 편하고자 하면 좀 더 게으르자 이렇게 생각할 때 빈궁과 곤핍이 갑작스럽게 오는 줄 알아. 마음과 몸이 편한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느긋한 마음들, 여유로운 마음들을 더욱더 굳세게 잡아서 게으르려고 하는 마음들이 아니라 좀 더 부지런히 또 성실하게 충성되게 그 일들을 감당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그 연약함과 부족함, 그 게으르고 또 나태하려고 하는 마음들, 그런 것들을 잘 단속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더욱더 윤택하지 않고 질이 떨어지는 줄 알아. 그런 게으르려는 마음들을 다시 단속하여서 좀 더 부지런하고 또 성실하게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 이하 19절까지는 세 번째 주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강조하면서 그러한 삶을 살지 않도록 촉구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내용을 또 보시면, 12절부터 15절까지 먼저 보시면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라고 하면서 악하고 불량한 그 모습들, 눈 보는 것, 손으로 행하는 것, 발로 걷는 것, 마음에 품는 것, 그것이 다 악하고 구부러지고 잘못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결국은 재앙으로 심판하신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악하고 구부러진 그 모든 행동과 마음 품는 것, 그것은 잘못된 것이니까 그 모든 것들을 잘 단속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16절부터 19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연일꽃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은 이러이러한 것이니 그 이러한 것들을 행하게 될 때 하나님의 재앙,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그런 손길이 임하는 줄 알아. 그런 것들을 행하지 않도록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교만한 눈, 우리 눈이 교만하지 않고 올바른 것을 볼 수 있도록, 바로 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거짓된 혀, 우리 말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진실된 그 말, 그 사랑의 말, 또 위로의 말, 평안의 말을 해야 될진데 그렇지 않고 남을 속이고 또 분란을 일으키는 거짓된 혀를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이라고 했을 때 우리 손이 남을 돕고 주님께서 행하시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해야 될진데 남의 착취를 하고 또 어렵게 하고 또 살인과 또 어려운 곤경에 처하게 하는 그런 손의 행동이 있을 때인데 그 하는 손, 그 손에 하는 것도 잘 단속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과 보는 것과 말하는 것과 행하는 그 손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품는 그 마음까지도 다 단속하라라고 또 18절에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마음 속에서도 악한 것을 품을 수 있으니 실제로 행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러면 잘한 것인가? 그렇지 않고 악한 계교를 꾸미는 그 마음같이 그 생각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줄 알아 그런 마음도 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촉구하시는 것들을 알아 우리 마음들을 잘 다스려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어떤 것을 행할 때, 잘못을 행할 때 그것을 빨리 행하려고 하는 그 발, 그 빨리 수행하려고 하는 것, 그 걸음걸이조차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시는 줄 알아. 어떤 일을 행동할 때 정말 그것이 선한 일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가 아닌가를 잘 생각해 보면 그 수행할 때 더욱더 신중하게 해야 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거짓말하는 망령된 증인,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그 모습들, 잘못된 말과 또 이간질로 인하여서 공동체를 파괴하고 서로의 관계를 깨지는 그 모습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줄 알아 더욱더 삼가 조심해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이 이런 것들인 줄 알아. 보는 것, 말하는 것, 또 손으로 행하는 것, 발로 걷는 것, 마음속에 품는 것, 그 모든 것들을 잘 단속하여서 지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 이하 35절까지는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표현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음행에 대한 경고입니다. 우리 5장에서 5장 전체에 걸쳐서 음행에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예를 들면서 그것의 결과가 악한 것이고 또 심판인 줄 알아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강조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6장에서도 길게 20절부터 35절까지 음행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또 내일 읽게 되는 7장에서도 다시 한번 음행에 대해서 경고하는 그 내용들을 볼 수 있는데, 특별히 솔로몬은 자신의 아들과 같이 여기는 그 모든 젊은 사람들이 마땅히 자신의 삶을 단속해야 될 것 중에서도 음행에 대한 경고, 그런 여러 가지 욕구들에 대해서 다스릴 때 성적인 욕구들을 잘 다스려서 <clears throat> 그런 정욕에 불타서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강조하는 특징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내용을 몇몇 구절만 좀 살펴보시면 20절, 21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라고 하면서 아비의 명령, 어미의 법, 어머니 아버지가 말하는 그 말씀 함부로 여기지 말고 소홀히 여기지 말고 잘 들어야 된다. 항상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맬 정도로 가까이 해야 된다. 절대 잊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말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인가 라고 할 때 24절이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4절, 25절 보시면 이것이 너를 지켜, 이렇게 하면 너를 지키게 될 것인데 어떤 것으로부터 지키는가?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라. 악한 여인, 이방인의 혀, 여인으로 인하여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것, 그것을 막아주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25절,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 이방 여인들, 또 호리는 여인들, 그 여인들로 인하여 그 모습들, 말하는 것으로 인하여 마음 뺏기지 말고 그것에 혹하지 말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겉모습을 보여서 그 이방 여인들에게 마음을 뺏길 때 그것으로 말미암는 결과가 상당히 좋지 않고 완전히 사람을 폐하게 되는 줄 알아 그것에 더욱더 주의하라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좀 건너뛰어서 32절, 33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2절, 33절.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34절, 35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그 여인과 간음하는 것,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 호리는 것, 외적인 그 모습들로 마음을 빼앗게 될 때 그런 부끄러운 능욕, 상합, 그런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되는 줄 알아. 아비의 명령, 또 어미의 법, 그 내용들 부모가 말하는 것 잘 듣고 음행하지 않고 더욱더 마음을 잘 단속하여서 청년의 정욕들, 그것들을 잘 피하라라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6장에서는 크게 네 가지로 실제적으로 지혜 있는 자의 삶으로서 함부로 보증서거나 담보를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 경제적인 형편과 상황을 잘 살피면서 그 상대방을 도와줘야 될 것과 주어진 자리에서 게으르고 나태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어진 자리인 줄 알아. 충성되게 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해야 될 내용들과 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여러 가지 것들을 잘 분별하여서 보는 것, 또 말하는 것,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과 또 다시 한번 음행에 대해서 주의를 하여서 청년의 정욕들을 피하고 올바른 부부관계 안에서 올바른 성적인 관계를 해야 될 것을 강조하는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우리의 실제 삶에 있어서 잘 적용하고 행하는 그 모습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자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구주로 믿는 자의 삶이다 생각하면서 주어진 말씀대로 살아가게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솔로몬이 아들에게 보증과 게으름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하여 교훈하는 내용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상대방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기에 보증을 설 때에 자신의 경제적 능력을 잘 살피며 행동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부르셨을 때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성실함과 부지런함으로 주어진 일들에 대하여 최선을 다해 감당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을 잘 알아 삼가 보는 것, 걷는 것, 생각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늘 겸손함과 정직함과 신실함을 가지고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11월이 되었습니다. 11월은 결산과 계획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려고 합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잘 결산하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잘한 것은 계속적으로 발전하며 이어갈 수 있도록 잘 계획하고 준비하는 한 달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자녀의 학업과 진로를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